안녕하세요. 노블스 여성의원 대표원장 박정인입니다. 저희 노블스 여성의원은 이천십육 년 기준 육천육백 회의 시술로 풍부한 임상 경험과 질성형 십오 년 경력을 가진 서울대 출신 의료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최첨단 오 세대 방식 질성형인 질매직탭은 미국 에프디에이, 한국식약청 인증, 인체용 특수 보형물을 정확하게 질 근육층에 삽입해 안전하고 삼백육십 도 입체적인 축소가 가능한 수술입니다. 절개, 박리 후 꿰매는 기존 삼 세대 방식 질성형에 비해 회복이 빠르고 수명이 십 년에서 십오 년 정도로 길며 성감신경 손상이 거의 없고 케겔 운동이 전혀 필요 없습니다. 노블스 여성의원은 십오 년 전부터 일 세대부터 오 세대까지의 세대별 수술 방식의 장단점을 연구하고 새로운 수술법을 개발해왔습니다. 또한 독일 베를린 의대 협력병원으로 지속적인 신의료기술 습득 및 학술적 교류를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. 이러한 노력을 바탕으로 이천십칠 년 소비자 만족 브랜드 대상 질성형 이쁜이 수술 부문 대상을 수상하게 되었습니다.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소비자 만족에 심혈을 기울여서 신뢰받는 여성수술 전문병원이 되도록 노력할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.